가는 소감? 오랜만에 해외 경기라서 좀 마음이 뒤숭숭? 13년도인가 보다. 10년 만에 국제 경기 나가는 건데, 국제 경기라고 할 수 있나? 그냥 해외에 있는 경기를 나가는 건데 사실 별 생각 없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. 뭐 이거 특별한 일 하는 거 아니잖아. 긴장 안 하려고 그냥 별 생각 안 하고 있어요.
drift는 처음 아니야?
응, drift는 처음. drift는 애초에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고 올해 대회를 처음 나왔지, drift. 근데 진짜 되게 빨리 해외 경기까지 나가는 것 같아. 대회 한 4번 나가고 5번째 대회가 해외 경기니까 굉장히 빠른 시기에 나가는 거죠. 잘 하고 오겠습니다.
갑니다.
준혁이 입국 통과 못 해가지고 비행기 놓칠 것 같으면 어떡하지?
저희끼리 가시죠.
일단 그럼 다음 비행기 타고 오는 걸로 하자.
야, 너 바로 배신한다.
배고파. 밥을 못 먹었어.
아,
휘핑크림 맛있다.
이제 드디어 필리핀으로 떠납니다.
실비아가 되기 직전.
여기서 버림받으면 끝나는 거야. 이제 필리핀에 있어. 안녕하십니까, 이준혁입니다. 드디어 정식으로 이제 필리핀에서 오늘의 유튜브를 딱 인사를 드리게 됐어요. 이제 예전부터 drift 하면서 알게 된 외국인들하고 이제 친구들하고 이제 초대를 받아서 이제 필리핀 쪽에 drift 경기를 좀 타보려고 왔는데, 이제 여기는 마닐라 공항으로 온 건데, 이제 우리는 여기서 1시간 반 정도에 있는 아길레스에 이제 차 타는 곳이 있대요. 필리핀 차들은 어떤 차들이 drift를 많이 하는지, 어떻게 drift를 하는지, 우리나라랑 특징이 다른 게 뭔지, 그 다음에 튜닝은 어떻게 해서 타는지, 그런 것들을 좀 자세히 보고 적응하면서 차를 탈 수 있게끔 이번에는 좀 한번 처음이니까 level up 하는 단계에서 경험치를 올린다는 느낌으로 한번 이번에 필리핀 drift 투어를 한번 해볼게요. 윤경이도 같이 와갖고 같이 타게 됐는데 기회가 너무 좋게 돼서 이제 이 친구들이 한국 오면 우리도 한번 잘 해줘야 되지 않을까. 아, 근데 필리핀이라 좀 무서워요. 그래서 자꾸 눈 자꾸 돌아가니까 이해 좀 해주시고, 관광 겸 drift 겸 적응할 겸 겸사겸사 이제 레벨 1 빅브라더 이준혁 drift 필리핀 투어.
저희가 지금 현재 시각 목요일 11시 15분이고요. 저희 주행은 7일 토요일 아침 7시부터 밤 10시까지 진행이 될 예정이 있고, 이제 숙소 도착해가지고 조금 쉬었다가 내일 하루 관광을 조금 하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
아니, 나 와서 땀에 대환장 파티 할 줄 알았더니 있을만해. 나 좀 여름에 왕자거든. 오, 현다이. 자부심 가지라고 젠쿱들이요. 드리프트는 젠쿱이라고. 지금 현다이가 세계를 제패하고 있다고 지금. 근데 필리핀 습한 건 맞아. 수피디 말대로 습한 건 맞는데 좀 그렇게 막 너무 우리가 동남아 덥다는 편견은 여름인 것 같아. 지금은 그냥 막 움직일만해, 놀만해. 드리프트하기 좋은 날씨. 여기는 좀 나오니까 찐 필리핀 느낌 난다, 그지? 빅브라더 이준혁 필리핀 first time. 필리핀 공항 나왔는데 진짜 이제 날씨가 실감이 나냐 이제 날씨? 얘 이거 뭐 아까 뽀샤 뽀 했는데 이게 좀 반질반질해졌어 이거. <laughs>
이 점점 이제 땀이 수면 위로 올라오고 있는 거죠.
아니, 나 지금 붙었어 옷이.
준혁아 이번에 좀 사이즈도 돼 있어.
아, 저기 우리 전 후원사 사일론.
지금 후원사가 중요하죠. 하유 만세.
에어컨
졸리기 졸리니까 이제 롯데리아 같은.
살아있네. 이게 동남아 쪽 오잖아?
여기는 이제
여기 살아야 돼. 태국에서 차 타러 갔을 때도 에어컨 있으면 거기서 이제 계속 죽 때리는 거야. 어. 너 딱 화장실 갔다 왔잖아. 우리 딱 가방 나왔을 때 아무도 없었을 때 느낌 어땠어?
네.
공항에서.
아니 내가 2번 게이트에서 물건이 나오는 걸 알고 있었는데 여기가 2번 게이트가 아닌가 해서 봤는데 다시 보니까 또 2번 게이트는 맞아.
맞아. <laughs> 그래서 어땠어?
아 이거 내 가방도 없는데 국제 미아가 된 거 아닌가 싶은 마음에 주변
<laughs> 좀 마음 서운했지. 아, 다 어디 갔어 이러고.
아니 그보다 내가 뭘 잘못 본 건가 싶어서 잘못 왔나 내가?
아, 놀랬을 거야, 처음에, 맨 처음에.
<laughs> 이 형들이 갈 리가 없는데.
<laughs>
<laughs> 아니, 아까 몰래 카메라를 한번 찍으려고 했는데 그 영상엔 안 찍혔는데 표정을 봤었어야 돼. 막 두리번 두리번 하면서 <laughs> 두리번 두리번 막 해.
오 국제 미아.
좀 심란했지.
아유
심장 박동수 몇 가지 올라갔어.
형이 대회 때 170 올라갔잖아요.
나 결승 때 170 올라갔지.
저 결결승 180 정도 올라갔어요.
<laughs> 필리핀 KFC 부시러 갑니다. 필리핀 하는 거 맞아?
My best friend is Thai.
야, 민영아, 저거 뭐야?
Hi, I'm Thai.
루벡스님
아, 저 이번에는 또 루벡스와 함께 여기 왔는데 저는 항상 잘하는
1등 하시겠습니까? 탄산으로 하실 거죠?
진짜 멋있어요, 오빠.
아니, 짜잔 순간이동. 갈 데가 없어. 비가 와. 갈 데가 없어. 우리 어떻게 바나나야.
이럴 때 쓰는 짤 있잖아. 에헤이 조졌네 이거.
지금 웃고 행복할 때가 아니야.
왜?
폰, 다이폰, Thailand princess, prince. 얼굴, handsome, handsome guy.
야, 선크림 얼마나 사려놨겠다고 선크림.
음악은 힙합인데 춤을 막 추면.
아, 그게 old school이야. 그게 old school이야.
그냥 old 아니고요?
180이다. 오호! 저 사람 누군데?
사장이겠지 뭐.
야, 우리도 간판에다 형 얼굴 사진 하나 붙이자. 나 멋있다.
아, 외국인들은 간판 다 사장으로 다 많이 집어넣잖아.
그러니까 이거 형 실사 이건 내가 후원할게.
와, 이거 비 왔다고.
No. Korea drinking. Korea drinking.
No.
아,
I'm donkey. Donkey, not drifting.
동키? 동키콩. 일단 떡밥 먼저. 안녕하세요. 다음날 아침 필리핀의 빅브라더 이준혁.
문윤경입니다.
형 잘 만나갖고 지금 어디 온 거야? 얘기해봐.
여기는 이제 필리핀의 R33 드리프트 트랙이라고 약간 좀 평지에다가 꽃갈 세워놓고 하는 드리프트 코스인데 약간 큰 paddock 느낌이 나는 그런 코스에 왔어요.
네가 타본 데 중에 제일 크겠지 여기가?
그렇죠. 이 트랙이 아닌 그냥 공터 기준, paddock 기준으로는 여기가 가장 큰 것 같아요.
근데 여기는 후원사도 엄청 많이 있고, 일단은 저희가 차를 한국에서 갖고 오질 못해서 렌탈카라 그죠? 이제 빌려서 타게 되는데, 항상 얘기하는 이제 출력에 목마른 1인.
아, 제 차는 너무 출력이 안 나와서.
이제 밑에 있는 동생들이 좀 빨리 올라와서 같이 탔으면 좋겠는 빅브라더 이준혁, 빅브라더 문윤경. 그래서 차가 두 대가 배정이 나오면 우리 항상 형 차가 힘이 없어요, 뭐 없는데 열심히 할 거예요 하잖아요. 그래서 좋은 차를 한번 태워보려고 합니다. 지금 가장 유력한 게 스펙이
제가 탈 차는 V8 슈퍼차저 차량이라고 하는데 한국에서는 이제 준혁이 형이 타던 그런 차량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
살아있네. 차는 1등이야. 그래서 이제 차 있는데 우리 차가 뭔지 모르겠어. 그래서 <laughs> 뭐 이제 뭐 얘기 듣기로는 V8 슈퍼차저 뭐 이런 거 얘기해 주셨는데 왠지 요거 아닐까. <laughs> 너도 좀 그렇지 않냐?
아, 이게 까보지도 않아서 모르겠는데 되게 근데 스펙은 굉장히 좋아 보여요.
응.
그 겉에 만듦새는.
응. 그래서 차 좀 한번 구경해봐도 되냐니까 구경해봐도 된다 그래가지고, 아 근데 아직 비행기 타고 온 게 여독이 아직 안 풀려가지고 이제 표정이 막 smile이 안 돼.
아, 1시간도 시차 적응해야 돼요.
그지? 아 왠지 아침인 것 같더라고. 아직. 이니셜 D에서 남자의 심금을 울렸던 바로 그 S13 S 주산 그 차인데 이제 얘는 튜닝이 돼 있고, 근데 기본적으로 이제 FRP들이 엄청 경량화를 위해서 많이 달렸어요. 이거 다 FRP야.
그리고 이제 사일룬 후원 받는 것 같아. 그래서 full로 다 돌려놓은 거 보니까 나는 솔직히 이거 나 진짜 300마력 나와도 이거 타고 싶어.
왜죠? 차체가 좋나요?
아니, 껍데기가 너무 예뻐. 그 나의 인생을 망친 그 이니셜 D, 분노의 질주, 이런 왕관 미드나잇, 이런 나의 인생을 망친 차의 디자인이기 때문에 딱 와갖고 아, 뭐 준혁씨 이거 250마력인데 좀 미안한데 이거 타실래요?
보여주는 맛이 중요해.
알겠습니다. 아, 한번 타보겠습니다. 이러고 탈 것 같아.
다시방도 카본으로 만든 것 같네요.
다시
아, 대시보드.
아니 근데 이런 거 자체가 이제 또 모터스포츠의 꽃 아니냐, 이런 거 카본? 진짜 경량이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 얘 꽃 아니냐 카본?
아, 페달도 따로 이제 페달.
아까 형이 잠깐 보니까 페달은 틸트인 것 같던데?
네.
이제 틸트는 우리나라 이제 슈퍼 6000이나 이제 stock car들 많이 쓰는 페달인데 이제 형은 OBP 썼지? 기가 막히게. 윤경아, 이거 sequential이야.
아, 진짜요?
딱 기어봉 보면 위아래로밖에 안 움직이게 돼 있잖아.
네. 우와, sequential이다. 얘는 뭐죠?
걔는 이제 기아 중립 빼는 거, 후진 reverse 기어나 이렇게 넣는 거. 그러니까 그게 있는 걸 봐서는 이제 홀린저나 이런 건 아니고 내가 봤을 때는 뭐 TTI나 샘소나스 뭐 이런 거 아닐까. 근데 샘소나스도 저거 아니거든 요즘에는. 그러니까 오래된 sequential이지 않을까. 그래도 sequential은 sequential이야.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이런 거 탔으면 이제 출력 핑계 안 될 수 있잖아.
아, 이거는 뭐.
<laughs> 아, 여기 있네. 형 말이 맞지? TTI 맞지? TTI. 여기 TTI.
아, 여기 sequential 미션 브랜드인가요?
아, 이제 순차 기어 방식 이제 몇 개 이제 그런 메이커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 TTI. 형이 말한 TTI 맞지? 뭐야? 형이야.
딱 보면은 어디 건지 다.
아, 대충 감 오지. 저 이 reverse 빼는 기아 있잖아. 중립 빼는 기아.
요거요?
이게 있는 거는 그렇게 막 좀 엄청 고급은 아닌데 저것도 우리나라에서는 많이 적용한 적도 없고.
맞아. 형차는 이거 없이 그냥 이거 하나로 다 하잖아요.
맞아.
얘는 왜 색깔이 달라요?
이거 이제 브레이크 오일, 클러치 오일 다 나눠져 있어.
아,
그리고 이게 왜 브레이크랑 클러치 오일이라고 생각하잖아. 앞 브레이크 오일, 뒷 브레이크 오일이야.
아,
그래서 reverse 쪽으로 실린더가 두 개 달려갖고 페달 하나 밟으면 이 대칭을 맞춰가지고 앞이랑 뒤에 브레이크 드는 비율을 맞춰줄 수가 있어.
네.
그래서 내가 이제 뒤에 rear가 브레이크 좀 덜 들어서 앞에 꾹 찍고 뒤에가 좀 날리면서 들어갔으면 좋겠다. 뒷바퀴 잘 안 섰으면 좋겠다. 그러면 뒤에 있는 프레스를 줄이는 거야. 뒤에 가는 유압 라인의 실린더를. 그렇게 해서 세팅할 수 있게끔 쓰는 거야. 그러니까 이게 비싼 만큼 그런 조절 기능들이 많아. 이렇게 달고 잘 세팅 안 하고 타시는 분들도 많아. 근데 이런 건 샀으면 난 좀 세팅 해보는 걸 추천하지. 이것도 호스도 되게 힘들어. 펌프도 달려있고. 이거 ECU는 할테거네. 이게 full cone이야.
아.
이제 엔진 구동을 기본적인 달려 나오는 엔진을 구동하는 ECU를 싹 없앤 다음에 저 하나로 구동시키는 거야. 레이스 ECU 같은 거는 얘 참 하면 이거 악셀 반응 되게 좋을 거야. 민경이가 드디어 이제 레이스 차를 타보는구만.
옆에 동승만 해봤었는데 진짜 레이스차는 아니죠.
동승만 해도 돼?
오늘 온 거는 이제
<laughs> 형은 이번에 너가 참 되게 좋은 경험이 됐으면 좋겠어서 오자 한 건데.
맞아요.
야, 오니까 어떠냐?
빨리 타보고 싶어요. 타봐야 알 것 같아.
뭔가 좀 색다르지 않냐, 근데? 우리가 타던 그 차가 아니라?
왜냐면은 좋은 차들은 경기장 와서도 뭐 준혁이 형 차도 보고 보는 것만으로는 사실 감흥이 그렇게 막
솔직히 내 차는 한국에선 이 지방이지 까놓고. 근데 나 여기 제일 좋은 게 뭔지 아냐? 다 좌핸들이야. 근데 아까 물어봤거든. 여기 돌아다니는 차는 다 좌핸들이래.
우핸들 타보라고 하면은 진짜 말이 잘 것 같아요.
응. 이건 이제 스카이라인. 알지? 33? 스왑한 것 같아. 얘네들은 좌핸들이 없는 차야, 원래가. 근데 이거는 좀 튜닝이 덜 돼 있다잉. 야, 이게 더 출력이 높으면 너 못할 거야.
저는 출력 높은 거 탈래요.
<laughs>
아니, 왜냐면 출력 높은 차를 좀 타보고 싶어서 요번 기회에.
아, 근데 이 차가 우리 빌려줄 차인지 아닌지도 몰라.
맞아.
일단 우리가 들었던 차랑은 스펙이 좀 엔진을 못 보니까 달라서. 근데 지금 이렇게 비춰지는 걸 봤을 때 이건 V8은 아니야. 이건 SR 엔진이야. 아까 설명 들었어. 4기통 이제 우리나라 젠쿱 2.0 엔진 비슷한 거야. 그러니까 윤경이가 이거 탈 일은 없겠지. 윤경이는 빠따왕이니까, 그지? 루벡스에서 후원해주는 윤경이 드리프트 여행.
루벡스 좋아요.
빅브라더가 케어하고 루벡스가 후원하는 문윤경 드라이버의 빠따 드리프트 필리핀 편.
GRO도 있어요, 형님.
아, 지하로는 이제 나.
GR. <laughs>
나는 이제 지하로에서 후원 받으니까. 작진 않다, 야. 이거 빠따 필요하겠다, 여기. 아무리 바닥 미끄러워도, 아니야, 바닥이 아무리 미끄러워도 뻗어 날아가면 힘은 필요해.
기장이 길어서 비거리가 좀 나와요.
맞지? 내가 봤을 땐 그런 것 같다. 봐봐, 너비 한번 보여줘. 엄청 넓어.
유도한 건 아니지만.
응.
Not as tough as.